반송여중 통학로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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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송여중 주차장 24시간 개방 반대한다! 학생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해라!
생각해라! 생각해라!
저 구호 외치는 거 연습할게요. 제가 말하면 끝에 네 글자 두 번 따라하시면 돼요. 연습 시작할게요. 통학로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반송여중 주차장 24시간 개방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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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의 안전을 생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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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학로를 설치하라. 반송여중 주차장 24시간 개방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학생들의 안전을 생각하라.
생각하라. 생각하라.
통학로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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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송여중 주차장 24시간 개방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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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결지 다 와가니까 한 번 더 크게 할게요. 통학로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반송여중 주차장 24시간.
네, 걸어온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옆에는 아랫반송에서 출발한 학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책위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집행위원장 김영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작년 9월부터 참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인도를 설치해달라고 학생들이 대책위를 꾸렸고 기자회견을 열었고 서명운동을 받아서 서명 2,300명을 구청장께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바뀐 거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학생들을 응원해 주시고 학생들이 더 잘할 수 있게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송여중 등굣길 대책위원장 정지수 학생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송여중 안전한 등굣길 만들기 대책위원장 정지수입니다. 저희 학교 문제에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학생회장과 저희 학교 학생들을 대표해서 학교 먼저 말씀드리면, 애들 지금 다 익숙해져서 그런데 진짜 저희 등굣길 위험하거든요. 안전하게 등교하고 싶어서 등굣길을 만들려고 엄청난 노력을 했어요. 5월 5일에 동부산대학교에서 저희 등굣길 부스를 하고 있었는데 정치인들이 와서 학생들의 눈으로 보지 말고 더 넓게 보라고 하고 교장 선생님 바뀌면 생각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다치면 책임질 거냐고 저희가 물었는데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말로는 안 되는 것 같아서 이 행진을 하고자 했습니다. 보고 생각 좀 했으면 좋겠고 등굣길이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반송중학교 학생회장 고지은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오게 된 이유는 바로 반송여중을 돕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반송여중의 문제는 반송여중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느꼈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돕고 싶음을 알립니다. 거창한 다른 의미나 의도는 없이 단지 이게 옳은 결정이고 바른 일이기 때문에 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반송중학교는 반송여중뿐만 아니라 반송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돕고 관심을 가질 것을 말할 겁니다. 그 반송여중의 인도 설치가 하루빨리 되도록 간절히 바랍니다.
학부모 회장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통학로 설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른으로서 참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구청은 반송여중 내 24시간 주차장 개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현실에 24시간 학교 주차장 개방이 무슨 말인지 참 당황스럽습니다. 아이들을 조금만 더 생각해 주시면 학교 내 주차장 개방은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구청 측에서는 반송여중 통학로 문제를 아이들 눈에서 간곡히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해라.
학생들을 먼저 생각해라.